서바이벌 게임의 새 지평을 열어낸 배틀그라운드의 신작 모바일 게임 배틀그라운드 뉴스테이트. 드디어 모바일 배틀그라운드가 새롭게 출시됩니다. 이번 모배2는 2051년 미래의 시점을 무대로 삼았기 때문에 드론이나 전기자동차가 등장하고 조금 더 현대적인 느낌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출시 소식을 전함과 동시에 이미 사전 예약자 500만 명을 돌파할 정도로 많은 관심을 얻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변화했을지 한번 살펴봅시다. 첫 번째, 총기. 총기의 키트를 착용하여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Customize 키트를 획득하는 것으로 발사 모드 변경, 성능 개선, 로켓 런처 장착 등 총기의 성능 업그레이드를 통해 개성 강한 전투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, 구르기. 단순히 앉았다 일어서고 점프하는 것을 넘어서 구르기 기능을 통해 적의 사격을 조금 더 역동적으로 피하고 접근하는 등의 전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방탄방패. 필드에서 전투가 시작되면은 엄폐물인 방패를 만들고 엄폐를 통한 전투가 가능해집니다. 콜 오브 듀티랑 비슷한 모습입니다. 네 번째, 드론. 드론을 통하여 시야를 확보하고 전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드론들이 등장한다는데 어떠한 기능이 있는지는 조금 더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, 그래픽. Global Illumination 기능을 사용하여 모바일의 한계를 넘은 실사 그래픽을 구현했습니다. 뭔 말인지 모르겠고 그냥 그래픽은 확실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, 미래형 자동차. 트레일러 영상에서 시속이나 내비게이션도 표현되어 있던데 미래 자동차답게 내부 인테리어가 괜찮아요. 일곱 번째, 시점. 1인칭, 3인칭 모드를 번갈아가며 플레이할 수 있으며 견착 모드가 조금 더 자연스러워진 모습입니다. 현재까지 공개된 배틀그라운드 뉴스테이트의 정보는 여기까지이며 21년 2월 25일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끝.